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의 마음을 울리고 웃음을 자아냈던 특별한 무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바로 전유진과 수호, 그리고 최수호가 함께한 트롯 대결 무대입니다. 젊은 세대의 감성과 전통 트롯의 감성이 맞물려 탄생한 이 무대는 그야말로 감동과 열정, 그리고 재치로 가득 찬 시간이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출연자들은 흥겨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등장했습니다. 서로의 스타일을 칭찬하고 유쾌한 농담을 주고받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입가에 미소를 머금게 했고, 그 가운데 수호가 전유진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수호는 과거 무대에서 유진이 자신에게 소중한 한 표를 주었다며 그 순간을 감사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전유진은 밝은 미소로 화답하며 대결이지만 서로를 아끼는 따뜻한 분위기를 유지했습니다. 이어진 첫 번째 무대는 전유진의 달마꽃이었습니다. 눈이 녹은 기찻길에서 손에 꼭 쥔 편지를 들고 기다리는 여인의 마음을 담은 이 곡은 유진의 청아한 음성과 절제된 감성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마치 한 편의 시처럼 펼쳐진 노래는 고요하지만 깊은 슬픔을 담고 있었고, 그대가 나를 알아볼까요? 라는 가사에서는 진한 그리움이 느껴졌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집중했고, 노래가 끝난 뒤에는 아낌없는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이어지는 무대는 수호의 그때 그 남자, 나쁜 남자의 이미지를 재현하며 등장한 그는 자신만의 색깔로 노래를 완성했습니다. 무대는 화려했지만 과하지 않았고, 감정 표현은 진지하면서도 절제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노래 내내 댄스와 표정으로 무대를 압도했으며 관객들을 완벽히 사로잡았습니다. 결과 발표의 순간 전유진이 승리하게 되었고, 수호는 쿨하게 결과를 받아들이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패배한 수호는 마치 전쟁터에 다녀온 듯한 느낌이라며 바로 다음 대결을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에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분위기는 더욱 흥겨워졌습니다. 다음 대결은 밀리그램 남매 리벤지 매치, 전유진과 최수호의 대결이었습니다. 전유진은 최수호의 곡 너티야를 뺏어 부르고 싶다고 했고, 그 이유는 곡이 밀리그램스러운 감성을 담고 있어 자신과 잘 어울릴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최수호는 이미 나불도 영가도 유진에게 뺏겼다고 투정하듯 말하며 웃음을 자아냈고, 이번엔 반드시 제발 가라고라는 곡으로 자신의 매력을 보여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두 사람은 공약을 걸었고, 패자는 에스엔에스에 나보다 낫네라는 문구와 함께 사진을 박제해야 한다는 벌칙에 모두가 웃음보를 터뜨렸습니다. 전유진의 너티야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분위기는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한 그녀는 젊은 감성과 섹시함을 절묘하게 조화시켰고, 관객들은 연신 박수를 보냈습니다. 나는 활화산처럼 이라는 가사에서는 화산처럼 뜨겁고 도도한 여인의 이미지를 완벽히 표현해냈고, 무대가 끝났을 때는 스튜디오 전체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이에 질세라 최수호도 곡 가라고로 맞섰습니다. 이별의 아픔을 절절하게 담아낸 이 곡은 시작부터 끝까지 슬픔과 단호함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그냥 가라고 라는 후렴구에서는 감정이 폭발했고 관객들은 그의 진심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부분에서 우연히도 다시 마주치지 말자 는 대사는 많은 이들에게 큰 여운을 남겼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관객들은 기립박수로 화답했고 진해성은 무대 뒤에서 춤을 추며 또 다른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함께 무대를 꾸미며 댄스를 선보였고 모두를 웃게 했습니다. 출연자들은 유진의 본업 복귀에 대해 감탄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성경량은 말할 필요도 없다 고 표현했고 수호는 한떨기 장미 같다 고 비유하며 극찬을 보냈습니다. 트롯이라는 장르 안에서 이토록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인 출연자들은 그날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드라마로 만들었습니다. 사랑, 이별, 웃음, 경쟁, 그리고 진심 어린 감동이 뒤섞인 이 무대는 보는 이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을 추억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처럼 트롯은 단순한 장르를 넘어 세대를 잇고 감정을 공유하는 가장 따뜻한 예술입니다. 전유진, 수호, 최소호, 그리고 모든 출연진들의 열정이 빛났던 무대에 다시 한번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이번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히 출연진들의 실력만이 아니었습니다. 각자의 개성이 분명하고 서로 다른 감정과 이야기를 가지고 무대에 오른 이들이 하나의 서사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전유진은 자신의 섬세한 감정선과 깊이 있는 음색으로 관객을 몰입하게 만들었고, 수호는 부드러움 속에 힘을 보여주며 듣는 이들의 감정을 포근하게 감싸주었습니다. 반면 최소호는 다소 거칠고 투박한 듯하면서도 그 안에 담긴 단단한 진심과 뚝심 있는 무대 매너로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감정이 충돌하고 조화를 이루는 과정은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 하나의 인생 이야기처럼 다가왔습니다. 특히 가라고라는 곡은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이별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며 감정을 끌어올렸고, 최소호는 그 감정을 진정성 있게 표현해내며 보는 이들의 눈가를 촉촉하게 만들었습니다. 노래 하나로 이렇게까지 관객을 몰입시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가 가진 진정한 예술적 힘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무대가 끝난 후에 뒷이야기들 역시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해주었습니다. 진해성의 익살스러운 춤과 동료들을 향한 응원은 현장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었고, 무게감 있는 무대 후에 다가오는 웃음은 더욱 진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무대의 전후를 포함한 모든 순간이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졌고, 관객들은 그 이야기에 자연스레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대 뒤의 출연자들이 서로를 응원하고 진심으로 칭찬하는 모습은 단지 방송을 위한 연출이 아닌 그들 사이에 흐르는 진정한 우정과 존중의 표현이었습니다. 이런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트롯은 더욱 생명력을 얻고 대중과 깊이 있는 소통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관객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터져나온 기립박수와 환호는 그들의 무대가 얼마나 진정성 있었는지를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고 어떤 이는 조용히 박수를 치며 감탄을 표현했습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이 무대를 받아들이고 공감하는 모습은 트롯이라는 장르가 여전히 우리 사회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번 무대를 통해 출연자들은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라는 이미지에서 벗어나 감정을 이야기하고 삶을 노래하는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음악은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이며 이날의 무대는 그 진리를 여실히 증명해 주었습니다. 트롯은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 안에는 사랑과 이별, 희망과 절망, 웃음과 눈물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날 무대는 그런 트롯의 본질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우리 모두의 가슴속에 하나의 이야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이날의 무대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분명 있을 것이며 그 기억은 다른 이들과 나누고 싶은 소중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무대를 함께 만들어준 출연자들, 무대를 함께 감상한 관객들, 그리고 그 감동을 다시 떠올릴 수 있게 해주는 여러분들 덕분에 이 이야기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오늘 함께한 이 여정은 단지 하나의 방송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느낄 수 있었던 감정의 파도였고 일상 속에서 잊고 지내던 마음의 떨림이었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무대가 내려가더라도 그 감정은 여전히 우리 곁에 머물 것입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이야기로, 또 다른 감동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